아, 영수증 겁나 길어. 아싸.
웃기다.
봉지.
미디움? 팔락파니르 어딨어? 야, 팔락파니르 미디움?
빨락바니르. 왜 욕심 부려?
오, 지워.
<laughs> 아이, 무서워.
어차피 한 장 찍을 거면.
네. 내 최애. 뱀, 뱀컵, 뱀컵. 이것이 잔뜩.
그치, 나중에 청구할.
테마, 테마방. 아니, 뭐 먹고 싶다고? Sticky rice 먹고 싶다고? 먹어보자. 먹어볼게요. 응.
뭐야?
찍어 먹어? 모를 수도 있어.
코코넛 밀크 딥 소스네.
딥 소스를 만들어 찍어 먹는 거야? 아, 번거로워.
이거야.
어, 냄새. 어, 냄새 근데 너무 많이 맡아본 냄새.
응.
진짜 망고 밥맛 나. Yes. 콩카.
아, 내가 못 알아들은데 그 쏨땀 이렇게 얘기하는 거구나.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에 별로 맛있어.
면역 먹어. 어디야 그냥.
왜 이래?
아, 테이블 사이로 내 발에 방금 수박 주스가 떨어졌어.
너 신발에
리얼 수박 주스. 리얼. 깔끔. 이 소스도 따로 판다.
어, 그러게.
소스.
그러니까 좀 유명하다니까.
어, 맛있어. 아, 매나 소심한 브이로그라서 가까이 못 가. 아, 이렇게 통? 짱 신기함. 완전 신기함.
안 뜨거우신가? 손을 그냥 넣고 있어.
냅다 냅다 쏟아져. 여기 팔 빨가신데.
하겠다.
뭐였지?
뭐야, 뱀뱀이다.
어, 진짜 뱀뱀이네. 십팔 초밖에 안 줘. 우리 서둘러 건너야. 완전 귀여워. 아니, 양 미쳤다. 어, 개 귀여워. 하나 사고 싶다.
이게 심지어 약간 이런 재질이야.
어, 귀여워.
잘하신 분 처음이야.
음, 감동적이다. 시간 귀엽잖아. 잉꼬. 진짜 귀여워.
얘가 귀엽다. 얘가 귀엽다.
아, 귀엽다고, 얘. 심지어 새침해. 진짜 귀여워. 뭘 좀 아시네, 귀여움을.
근데 지금 이분은 이분과 옆에 분은 열심히 만들고.
만들고 계시다. 어, 냄새.
아, 향기로워.
키리코.
광고 같아.
칸놈, 카눔크록. 카눔크록. 어, 원. 다치셨어, 코.
오늘 다 찍었대.
아, 슈가구나.
아,
아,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왜 세로로 찍으신 거지? 불편.
냠.
근데 뭐가 옥수수인지 모르잖아.
아니었어.
아니,
Sweet potato야, 그거. 아니, 호박이다, 얘.
스프링 어니언. 여기 있다. 옥수수 여기 있어. 아, 뜨겁다니까 조심. 안 뜨거워. 겉에는 바삭바삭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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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겉에는 바삭바삭한데 안에는 거의 그냥 푸딩 소스 이런 거 같지 않아?
생각보다 되게 짭조름해.
응.
이게 오십 원이야.
됐어.
저기도 넣으래. 모형이 다 다르네?
아니, 이건 넣어줘야지.
<laughs> 뿌려연.
<laughs> 가지면 안 되고요. 아니, 이거 돈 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이렇게 보여드려. 아, 이거 눈 크기도 다르네.
응, 다 달라.
이 눈 개, 개 참깨 같이 생겨.
좀 더 모여야 돼, 약간 눈, 코, 입이.
우리 집.
근데 멀면 또 안 닮았어.
이거 안 닮았어, 우리.
어, 앞머리 있는 애도 있어.
응, 근데 얘 완전 웃기게 생겼다.
떨, 아, 그래, 모자도 다 다르네.
그래.
색깔도 다 다르고, 원피스인 애도 있고, 치마바지인 애도 있고.
머리도 머리도 달라. 야, 이거 어떻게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언니는 좀 얘 닮아.
어.
언니 닮았어. 아, 짜증나. 나 넙대대하게 생겼어. 만두같이 생김. 기니까.
아, 진짜 가깝긴 하네, 비행기가.
감스탕. 여기가 다 꽃시장이야? 비행기.
일로 건너가서 가자.
우와.
꽃시장이라기보다는, 어, 가든마켓.
정원. <gasps> 어, 꽃 봐. 그럼 이제 이 그 플라워 그걸 준비하겠네.
아, 그러겠네.
플라워 페스티벌인가? 뭐 플라워.
다 피어있는 꽃도 많이 있네. 오, 시원.
<laughs> 나 그림자 봐. <laughs> 삼각김밥 같은. 전북 도민일보.
전북 도민일보를. 뭐, 포스타이어도 있어. 헐, 사고 싶어.
헐, 냄새 좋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재밌다. 저 비료 잔뜩 사셨다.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어? 걔 이름 뭐야? 이거 호박 같은 건가 봐.
야, 이거 완전 부드러워. 만져봐.
그럴 것 같아.
너가 따가울 것 같으면 어제. <laughs> 왜 말 바꿔 갑자기 부드러워.
미안. 어, 머리카락 같아.
말할 것 같음. <laughs>
뭔가 약간 그 앨리스 나오는 철샤 고양이 같아.
그니까 말할 것 같아 갑자기. 왜? 이럴 것 같아. 말하는 고양이 첨보니?
한국말에?
이러면서. <laughs> 어? 별 찍힌다. 별이 많아.
뭐야?
키보기.
이거 키링을 파는 거야?
응?
이걸 왜 사?
집게를, 집게로 찝으면 집게를 드립니다.
이거 납치했어.
아니 왜 다 그냥 일반적인 애는 없는 거임?
아니 얘가 제일 귀여워. 얘 뽑고 싶어.
<laughs> 못생겼어. 난 토마토랑 머쉬룸.
나도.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Can mix.
됐어. 우리가 또 한국인의 건희 소스 한번 보여줘야 되나? 돌려 돌려 돌림. 어 이거 간 같은 것도 있다.
어. 오징어.
하나씩 열어볼게.
아, 땅콩? 근데 땅콩 소스가 아니야.
우리 먹을 것만 열어놓지.
아, 땅콩 소스. 맞지? 솔직히 땅콩 소스.
아, 오케이. 땅콩 소스 필요함. 파다 파.
이거 절대 못해, 이거.
설탕. 설탕. 어 이거 필요함. 라유. 아,
모르겠어, 이거.
아 토마토탕 냄새 짱 좋아.
진짜 겁나 조그만해.
그러니까 아, 치앙마이 사람들 왜 이렇게 조금 먹어? 같아. 진짜 젓가락 아님? <laughs> 젓가락질 가능.
너, 노잼?
<laughs> 근데 뜯기 전 젓가락. <coughs> 깔끔. 감동. 우리가 물 사오는 거 어떻게 알고? <laughs> 얘네들이 말 <laughs> 못하고 물 사 먹나 보다 하고 <laughs> 거대 물을 주시고.
왜 물을, 물 달라고 안 하지? 이러면서. 어,
어, 지도 않. 내가 너무 <laughs> 충격적. 어때서 내가 쪽팔려?
조금 창피한데?
아 진짜?
조금.
โอเคค่ะ
음, 까보네라?
Carbonara, do you want a fettuccine, the big one?
아, 칸소.
냠.
빅 있다, 빅. 여기도 있어, 풀.
하나 사.
딱 풀.
제일 조그만 걸로 사.
딱 풀. 좋아 보이는데?
이거 사.
얼마야? 삼십, 삼십 원이나 해. 그래도 이 아는 브랜드가 낫지 않나? <laughs> 아, 딱 풀이 없네. 종이나라가 최고인데. 얘는 이십 원인데?
얘가 제일 싸.
스테즐로다.
어, 스테들러가 차라리 위.
스테즐로.
여기가 뭔지 진짜 레전드. 애들 약간 에이비씨 책 같은.
공책이다. 아니, 황사 불었다니까, 안에서. 갑자기 외국인들 다 커피 마시고.
확실히 그걸 진짜 안 쓰는 것 같아. 이거.
여기는 뭘까?
여기 전시.
근데 우리 그랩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이렇게 깜깜해졌다고?
그러니까.
물이 너무 더러운 거지.
그냥 밑에 꼬치.
여섯.
깨쿠.
이 둘 중에 뭘, 뭐, 이거? 둘이 똑같아 보여. 얘가 no sugar 같은데?
No sugar야. 그래도 no sugar 오리지널부터 먹어봐야 되지 않아? 태양 요거트. 건배 딸기. 맛있을 듯? 유자 레몬은?
유자 레몬 괜찮은데?
레귤러 팟타이. 파이브. Yes.
근데 엄청 이 박스 자체는 엄청 <laughs> 공작 박스 같아.
심지어 스테이플러로 찍어서 주시.
이 주차 식당이 왔습니다. 아니 나도 그래서 콜리랑.
음깨 쿠어이.
이게 우리가 어제보다 확실히 일찍 시작했구나. 네.
입 대도 돼?
응. 임 돼야 될 듯?
어, 진짜 어려웠네.
너무 나와 있어서.
형 원래 진짜 이렇게 했어야 돼요 우리. 그걸 안 했어? 왜 안 했냐고요? 어제 우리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본 다음에 나가는 거 먹어보고.
응? 아니, 코, 왜?
그래, 그게 내가 내가 상상하던 그죠? 구내식당이야.
코가 뻥 뚫리는 맛이야.
가만히 좀 있어줘.
아니, 먹어봐봐.